여러분, 혹시 경상남도 밀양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고장에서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는 너무나도 유명한 전설 한 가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억울하게 죽은 한 여인의 원혼이 남긴 이야기, 아랑의 전설입니다. 옛날 밀양 고을에는 아랑이라는 아씨가 살고 있었습니다. 원님의 외동딸로 고운 얼굴과 맑은 성품 때문에 고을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사랑했죠. 아랑 아씨는 밀양의 꽃이다, 이렇게 부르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눈독을 들인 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관청에서 일하던 하급관리 관노였죠. 그는 은밀히 아랑을 넘보며 언젠가 기회를 보겠다고 이를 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랑이 마을 볼일을 보고 숲길을 걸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달빛은 희미했고 풀벌레 소리만 들려오는 적막한 길이었죠. 그 순간 관노가 숲속에서 불쑥 튀어나왔습니다. 아씨, 오늘은 아무도 우리를 보지 못합니다. 이제 내 뜻을 따라주시죠. 아랑은 놀라서 외쳤습니다. 나는 원님의 딸이다. 감히 무슨 짓을 하려는 게냐. 하지만 관노는 욕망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필사적으로 저항하던 아랑은 끝내 그에게 목숨을 잃고 깊은 숲속에 암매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아랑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원님은 사람을 풀어 딸을 찾았지만 끝내 시신조차 찾을 수 없었죠. 그런데 더 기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밀양의 새 원님이 부임할 때마다 꼭 첫날 밤에 괴이한 일이 생겼던 겁니다. 밤이 깊어가면 창문 너머로 여인의 흐느낌이 들려오고 방 안에는 흰옷 입은 여인이 나타나 피눈물을 흘리며 다가왔습니다. 부임한 원님들은 하나같이 공포에 질려 혼절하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그것은 아랑 아씨의 억울한 원혼이다. 시간이 흘러 또 다른 새 원님이 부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도 말렸습니다. 대감, 첫날 밤만은 조심하소서. 전임 원님들이 다 그렇게. 그러나 그는 달랐습니다. 아랑의 원혼이라면 그 사연을 끝까지 들어주겠다. 그날 밤 그는 방에 홀로 앉아 등불 하나만 켜두고 기다렸습니다. 자정이 되자 차가운 바람이 불며 문이 스르륵 열렸습니다. 그리고 피눈물을 흘리는 아랑의 혼령이 나타났죠. 저는 옛 원님의 딸 아랑이옵니다. 저는 관노의 손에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숲속에 버려졌습니다. 제 원한을 풀어주소서. 원님은 즉시 사람들을 시켜 아랑이 말한 숲을 파헤쳤습니다. 그곳에서 시신과 범인의 흔적이 발견되었죠. 결국 범인은 붙잡혀 죗값을 치렀습니다. 그제야 아랑의 혼령은 눈을 감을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원님들이 밤마다 괴롭힘을 당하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고을 사람들은 아랑의 넋을 기리기 위해 사당을 세웠습니다. 바로 지금도 밀양에 남아있는 아랑각입니다. 밀양이라는 지명은 본래 신라 시대 밀성에서 비롯되었지만 아랑의 전설이 덧붙여지면서 이곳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정의와 억울함을 기억하는 상징이 되었죠. 오늘날에도 밀양에서는 아랑제가 열려 그녀의 이야기를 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랑의 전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억울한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 그리고 정의로운 자가 있다면 원혼도 결국은 편히 눈을 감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밀양에 가실 일이 있다면 아랑각에 한번 들러보세요. 그곳에서 이 전설의 숨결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